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윤원영 씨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저희 아파트에서는 벼룩시장을 해요. 안 쓰는 물건도 팔고 재능 기부도 하고 여기서 나온 수익은 전부 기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 페인팅이나 안 쓰는 물건을 판매할 때는 금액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원하는 만큼만 지불하는데 내고 싶은 만큼만 내세요. 이 표현 영어는 뭐죠? 내고 싶은 만큼만 낼 사람 내 앞에 무릎 한번 꿇어줄 수 있겠나? <coughs> 내가 몸이 아파서 그러네. 무릎 한 번만 꿇어줄 수 있겠나?
대체 왜 무릎을 꿇으라는 거야? 꿇기 싫다. 파파 무릎 아프다. <laughs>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임지연 씨가 괜히 느낌의 타일러는 초콜릿 우유를 좋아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맞나요? 질문 주셨습니다. 초콜릿 우유를 좋아할까요? 초콜릿 우유를 좋아한다면 무릎 한번 꿇어줄 수 있겠나?
<laughs> Good morning.
타일러 나와주십니다. Good morning. 타일러 진짜 우유 종류 많잖아요.
많죠.
타일러 제일 좋아하는 거 뭐예요?
저는 보통 무슨 맛 우유를 안 사요.
아, 그냥 무조건 흰 우유.
네. 네네.
근데 미국에도 우유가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
그렇게 따로 살 수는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럽을 사서 그걸 집에 갖고 있으니까 그때그때 마시고 싶을 때 흰 우유랑 섞어서 드시는 편이 있어요.
그러면 바나나 우유를 좋아하면 그냥 바나나 시럽을 사서.
미국 시장이라면은 주로 그렇게 개발이 돼서 나올 텐데 바나나 맛 우유를 안 마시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오늘 표현이 내고 싶은 만큼만 내세요인데 낼 수 있습니다. You can pay, you can pay as long as you love me. 갖고 와서 as long as you want.
<laughs> As long as you want는 그러면은 할부를 해가지고 <laughs> long은 긴 거기 때문에 시간을 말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게 엄격하게 깐깐하게 해주실 거예요? 아, 그럼 long은 뺄까요?
네. long이 안 돼요. 네.
long이 안 되고
얼마만큼
얼마?
영어로 양을 에 오케이 예.
As much, as much. You can pay as much as you can 또는 as much as you want.
둘 중에 뭐가 나을까요?
뚠뚠 두두둔.
문화적으로는
문화적으로는
이걸 언급한 게 너무 신기해서.
내가 언급한 게 want가 약간 미국식 맞는 것 같아요.
네네.
너가 원하는 만큼 want.
아닙니다.
아, as much as you can.
네. As you can 이 굉장히 좋은 표현인데요.
어허. 어허.
좀 길고 can이 두 번 반복돼서 이걸 압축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어허. 자, 그렇다면 준비한 표현은요?
네.
Pay what you can.
One more time, please.
Pay what you can.
잠깐 타일러, 내가 다 했던 말 그냥 지금 잘라온 거 아니에요.
<laughs>
내가 아까 말했던 you can pay as much as you can에 뭐 much 뺄 거 빼고 pay what you can.
그쵸. Pay what you can.
그럼 질문. 타일러 왜 pay you can 이렇게 짧게요?
그 you를 앞에다가 일단은 생략하시는 게 좋아요. 보통 이렇게 명령을 할 때는 you를 굳이 쓸 필요가 없으니까요.
어. 아.
그래서 그걸 빼고 그러면은 형이 준비하신 표현으로 하면 pay as much as you can 로 하면 너무 좋아요.
어. 어허.
그죠?
아.
Pay as much as you can.
Pay as much as you can.
네, 아니면 pay what you can 둘 다 됩니다.
Pay what you can.
네. 네, 능력대로 막 하실 수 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 같은 되게 착한 느낌이 있어요.
네. 아, 오늘 근데 제가 can하고 want를 썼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오늘 타일러 함께하면서 진짜 절반의 성공입니다.
네.
그죠?
네, 맞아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